안녕하세요. CUBS 시청자 여러분. 저희 쿱스의 새로운 멤버들이 들어왔습니다. 먼저 저부터 소개드리자면 저는 쿱스의 아나운서 부장 김희서입니다.
저는 쿱스의 깻잎 이승빈입니다.
저는 쿱스의 막내 이유진입니다.
저는 쿱스의 프리티 베일입니다.
저는 <laughs> 쿱스의 큐티 박민지입니다.
저는 쿱스의 더티 조희천입니다.
진짜 확실히 더티하시긴 하시다. 진짜 니값 잘하시네요.
첫 번째로 진행할 코너는 가사 보고 노래 맞추기 게임을 할 거예요. 저희 팀을 나눌 건데요. 팀은 가운데를 기준으로 3대 3으로 나눠드릴게요. 그리고 팀명을 팀당 결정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다 정하셨을까요?
네, 저희 정했어요.
네. 그러면은 팀명 한 번만 외쳐보고 시작할게요, 게임.
네. 저희 팀은 악바리 팀이라고 해서 하나 둘 셋 하면 외치세요.
네.
하나 둘 셋. 악! 팀입니다.
좋습니다. 다음 팀명은 뭘까요?
저희 팀명은
프리티
더티
TTT입니다.
좋습니다. TTT 팀. 게임을 시작하도록 할게요. 첫 번째 미션인 가사 보고 노래 맞추기를 할 거예요. 화면에 나오는 노래 가사를 보고 노래 제목을 맞추면 됩니다. 이제 한번 띄워드릴게요. 첫 번째 문제 드릴게요.
나 아는데? 잠깐만.
아니, 난 처음 보는 거지? 아예 모르겠는데?
뭐야?
어떡하지?
저기 뭐야? 난 진짜 몰라. 너무 몰라.
잘 모르겠으면 힌트 드릴 수 있어요.
힌트 주세요.
모르겠어요.
힌트 필요합니다.
그 뭐지?
그런 노래는 없어요.
저요. 보이 넥스트 도어의 I love you.
아닙니다.
아니라고?
TTT 보이넥스트도어의 오늘만 I love you.
맞아요.
좋았다, 좋았다.
1점.
아, 진짜 아깝다.
좋았다.
다음 문제 드릴게요.
좋았다. 나이스.
이걸 뺏긴다고?
좋았습니다, 프리티.
역시.
다음 문제 드릴게요.
네.
나 저거 알아.
나도 모르겠는데.
근데 제목이 기억이 안 나.
뭔데 말해?
그게 기억이 안 난다니까 뭘 말하는 거야?
불러봐, 불러봐.
미안해, 진짜 모르겠어.
아니, 나는 내가 노래 많이 듣는
힌트.
모두가 동의하에 힌트 제공할게요.
발라드인가?
힌트 하세요.
힌트 주세요.
비의 종류 중 하나예요.
소나기.
정답입니다.
아, 그래. 그래.
좋았다.
아니, 들으면 알잖아.
막내.
들으면 기억나잖아.
나이스, 맞네.
다음 문제 드릴게요.
저 처음 듣는 말인데.
왜 이렇게 어렵죠?
뭔가 난 여기 있어가 뭔가 되게 원해요, 힌트.
항상 똑같아.
원하시나요?
네.
네, 보여드릴게요, 힌트. TTT 기회 드릴게요.
이영지의 스몰 월드.
맞습니다.
아.
근데 너가 맞추면은 내가 못 맞춰.
피처링까지.
아, 뭐야.
근데 지금 뭔가 빠졌어요. 가수가 이영직 많이 아닙니다.
이건 내가 할게. 네가 하면 안 돼. 내가 뭐 네가 맞춰. 내가 뭐 네가 맞춰.
스몰걸 이영지 피처링 도경수.
정답! 악팀 2점.
좋았다.
야, 승민아.
야, 너 뭐해?
뭐해?
멋있게,
아니, 뭐해? 내가 맞춘다니까.
다음 문제 보여드릴게요.
아, 정답. TTT.
아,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TTT.
TTT 기회 드립니다.
어, 이거 상의연습 안 되고.
2 맞춰봐라.
그 여자 아이들.
3, 2, 1, 땡!
오늘도 아침에 커피.
땡, 땡.
여자아이들의 아픈 건 싫으니까.
여자아이들의 아픈 건 딱 질색이니까.
야!
맞지?
아니, 땡입니다.
어, 예.
잠깐만. 어차피 우리 턴이니까 지금 순서가 잘 생각하고 말해봐.
아니야, 잘 생각하지 마. 그냥 대충 말해.
네, 일단 여자아이들의
악팀 말씀해주세요.
3초 드릴게요.
3,
주어야. 주어를 말해.
1.
아픈 건 딱 질색이니까.
땡, 땡,
내가 할게. TTT.
네, TTT 팀 하세요.
여자아이들의 맞나?
3, 땡!
아픈 건
아,
악팀 말씀해주세요.
여자아이들의 내가 아픈 건
야.
비슷하세요. 지금 내가 비슷합니다.
TTT. 너가 아픈 건 딱 질색이니까.
땡! 아닙니다.
자, 혜리 씨의 입모양 힌트 갈게요. 두 분 같이 보세요, 세 분.
다 말하면 되나요?
네.
아, TTT.
네, TTT 팀 기회 드립니다.
여자아이들 나는 아픈 건 딱 질색이니까.
정답!
잠시만요.
좋았다, 좋았다.
잠시만요. 난 or 나는.
방금 약간 나는.
나는이었어요.
나는.
그냥 딱 들었어요.
그니까.
나는이 맞습니다.
자, 마지막 문제 드립니다. 혜리 씨 눈치채셨나요? 이 문제 제목?
네.
그러면 혜리 씨의 입모양 힌트 한 번 더 나갑니다.
오케이, 오케이.
맞습니다.
힌트 말해줘도 돼요?
공개적으로 공개적으로.
대신에 바로 맞춰야 돼.
네.
공개적으로.
공개.
아,
진짜 줄임말로 EP.
아, TTT!
네, TTT 팀.
이무진의 에피소드.
아,
그렇지.
승민아.
가사 보고 노래 맞추기 게임은 TTT 팀의 승리로 끝났습니다.
좋았다, 좋았다.
자, 두 번째 미션은 드라마 OST를 듣고 제목을 맞추는 게임입니다. 제가 드라마 OST를 틀어주면 정확한 드라마 제목을 외쳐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드라마의 명대사까지 따라 하신다면 PD의 재량으로 바스 게임 이따가 할 때 바스 타임에 혼자 다시 들을 수 있는 기회를 얻을 수 있습니다.
오.
시작할게요. 첫 번째 문제예요.
악!
네, 악팀 말씀해주세요.
태양의 후예.
아, 기억이 안 나요.
그러면 땡이십니다.
TTT. 태양의 후예 말해 뭐해?
정답!
미쳤다, 에이스, 에이스.
역시 에이스.
TT팀 지금 앞서 나가고 있는데요.
역시 에이스.
그러면 두 번째 문제 드릴게요.
아, TTTT.
네, TTT팀 말씀해주세요.
맞나 이게? 이게
질러 할 수 있어.
아니 이게 보보보신경 펀치 너
노래 제목하고 드라마 제목만 맞추면 돼요.
너의 눈 앞에 하잖아.
저도 맞춰도 되나요?
아, 아니요.
안 됩니다.
악.
하나밖에 없네.
악팀 말씀해주세요.
보보.
보보 경심력.
보보 경심력?
려.
령이야, 령?
령이라 하지 않았어요?
려.
려.
의 뭔데?
려입니까?
려입니다.
근데 앞에 없어가지고 앞에 뭔가가 더 있어야 돼요.
그 드라마가
땡입니다.
달의
나 이거 세 번 봤어.
네, 나도 좀 봤어.
노래 알아, 노래 알아.
아니 이거라고 보통 안 부르고 이 앞에 거를 불러.
맞지 않아? 그래. 이 앞에 것만 불러?
3초 드리겠습니다.
통상적으로.
TTT팀. 3, 2,
정답 달의 여인.
달의 연인.
여인.
달의 여인.
달의 여인.
예.
땡입니다. 네, 악팀.
달의 연인 보보 경심력.
네, 맞습니다.
노래 제목도
악팀 1점 드립니다.
뭔 달의 여인이야 이게 지금.
몰랐잖아 넌 아예.
자, 세 번째 미션 여기서 들어갑니다.
네.
아,
TTT.
TTT팀.
그 제목도 맞춰야 되나요? 노래 제목?
네, 노래 제목도 맞춰요.
제목 모르는데?
3, 2, 1.
드라마를
난 드라마를 몰라.
너 드라마 알아?
악팀한테 기회가 돌아갔습니다.
악.
네, 악팀 말씀해주세요.
호텔 델루나.
호텔 델루나.
가수요? 가수.
아니요, 가수 필요 없어. 가수 필요 없어.
그대라는 시?
네, 정답이십니다.
와, 진짜 우리 에이스.
아, 좋아, 좋아.
나 아이유 팬이어갖고.
이게 남아.
마지막 드라마 OST 퀴즈 문제 드릴게요.
진검승부다, 진검승부. 아, 이거 아는데.
이러면 안 맞췄지.
몇 년도인지 모르겠네.
아, 뭐더라?
보여요.
뭘 맞춰야 되나요? 제목이랑.
아!
네, 앞팀!
아니. 아니.
All for You 고 그다음에 드라마 제목도 맞춰야 되는 거예요?
네, 드라마 제목 맞추셔야 합니다.
드라마 1988. 아! 이거 몇 년도인지 기억이 안 난다.
나 알아. TTT.
네, TTT.
올포유의 응답하라 1987?
땡! 앞팀.
안 나온 게
응답하라 1997.
정답! 드라마 OST 퀴즈는 앞팀에게 승리가 돌아갑니다.
아, 승리했는데 약간 진 기분인데요.
승부를 가를 수 있는 마지막 게임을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이번에 마지막 게임은 이모티콘 보고 제목 맞추기입니다. 여기 화면에 이제 미스터리한 이모티콘들이 등장을 해요. 그러면 이제 이걸로 추측을 해서 제목을 맞추시면 되는 게임입니다. 그러면 첫 번째 문제 드릴게요.
노래인가요?
네, 노래입니다.
아! TTT!
네,
봄, 여름, 가을, 겨울. 아니, 가수도 맞춰야 돼요?
땡!
어? 봄, 여름, 가을, 겨울 아니에요?
아닙니다.
빅뱅 거 아니에요?
아닙니다. 자, TTT 팀 3, 2, 1.
사계?
아.
땡!
어?
비슷했어요. 그런 의미입니다. 3, 2,
아무거나 던질까? 난 모르겠어.
던져, 던져.
1. 앞팀 5계절 아닙니다.
오계절.
TTT
다섯 번째 계절?
정답이십니다.
아, 그렇구나.
그게 뭐야?
그런 노래.
너무 잘하는 것 같아.
자, 두 번째. <laughs> 혜리 씨 정말 재능 있어요.
되게 잘하고 있어.
두 번째 문제 드릴게요. 앞팀
잘 자요 good night.
정답이십니다.
아, 유진이 진짜
그게 뭐야? 그게 무슨 노래야?
아니 이걸 내가 맞히고 너가 맞췄었어야 되는데.
그게 뭐야?
너 알았어 이거?
아니 그러니까 내가
다음 문제.
바람 피는 노래야.
다음 문제 보여드릴게요.
이건 좀 쉽습니다.
네.
빠르게 구호 준비해 주세요. 하나, 둘, 셋.
TTT.
네, TTT 팀 정답이십니다.
피땀 눈물 방탄소년단.
진짜 내가 유일하게 안 건데.
진짜.
아,
너
진짜 유일하게 맨날 혼자 남네 진짜.
그들만의 싸움이야 또.
이 문제도 어김없이 쉽습니다.
못 맞춘다, 아직? 아, 우리 둘이. 아, 다행이다.
빠르게 준비 부탁드리겠습니다.
오케이. 준비한다.
다음 문제 드릴게요.
하나, 둘, 셋.
TTT.
네, TTT 팀
건물 사이에 피어난 장미.
정답!
그렇지.
맞냐?
TTT 팀 이겼습니다.
맞냐고.
이번
와, 진짜 빠르다.
아, 근데 우리가 좀 불리한 게 거리가 있어서 보는데 시간이 좀 걸려.
너무 구차한 변명이야 지금.
내가 이겼다 승리다.
너무 너무 구차해 지금.
상품은 머핀을 드릴게요.
오.
머핀!
오케이.
와!
대왕이다. 진짜 크다.
아, 머핀.
오케이.
짱 맛있겠다.
뒤집어졌어.